Okay, next. 산책 같이 갈래? 이것은 영어로 직격해서 말할 수도 있고 그래서 직격해서 말하려면 Wanna go for a walk? Wanna go for a walk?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 Wanna take a walk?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면 영어로는 같이 이라는 뜻을 표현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사람한테 산, 산책 갈래? 그렇게 말하면 이미 그 사람은 같이 하는 줄 하는 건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해도 틀리진 않으니까 want to take a walk with me. want to go for a walk with me 이렇게만 하면 약간 더 귀여운 느낌 이라고 할까요 그래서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영어 모노민이라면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want to take a walk with me want to go for a walk with me 필수가 아니지만 그렇게 같이 라는 뜻을 강조해서 말하고 싶으신 마음이 있으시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Next. 여의도에 벚꽃 구경 같이 갈래? 여의도에 벚꽃 구경 같이 갈래? So in English we can say Wanna go see the cherry blossoms in 여의도? So wanna go see the cherry blossoms in 여의도? 그리고 'see'이라는 단어를 'look at'으로 바꿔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So, 'Wanna go look at the cherry blossoms in Yalido?' 'Wanna go look at the cherry blossoms in Yalido?' 그리고 'check out'이라는 단어를 아세요? 이런 표현도 너무 흔해서 이런 상황에도 잘 어울립니다. So. Wanna go check out the cherry blossoms? 이 아이도 check out이라고 말하면 약간 더더 더 친한 사람한테 그냥 가볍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보러 갈까? 한번 그냥 한번밥 먹으러 갈까? 이런 어감이 있습니다. 오케이, okay, 넥스트. 요즘 기획...